자, 오늘이 10월 4일 생미끼 외수질 낚시. 오늘은 오전에 조금 물이 빨랐고, 조금 고전했습니다. 근데 오후부터 좀 잘 나와가지고 지금 철수 무렵가 제일로 잘 나옵니다. 그래도 또 시간이 이제 되면은 또 철수를 해야 됩니다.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자, 오늘 또 귀족고기 5자가부터 살짝 맛보기로 살짝 보여주고, 자, 우리 사장님 오늘 무슨 옷 하셨습니까?
바다낚시114 해마루.
와, <laughs> 잘했습니다. 오늘 잘했어. 오늘 잘했어. 예, 오늘 몇 마리 정도 잡았습니까 지금?
7개 잡은 것 같습니다.
7마리? 와, 너 오늘 저렇게 잡았는데. 요 사장님은?
저 15마리요.
와, 옆 사람은 15마리. 둘이 뭐 친구 사이입니까? 네. 에, 아, 친구는 15마리, 누구는 7마리. 와, 또 저기도 또 올라옵니다. 자, 갑니다. 귀족고기 오늘 5자부터 갑니다. 5자. 아, 오늘 5자들이 오늘 또 나왔습니다. 아, 또 시즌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. 예, 이틀 남았습니다. 이틀. 예, 또 저기도, 사장님 한번 들어줘봐. 고기 한번 들어줘봐. 그리고 또 나오고 있습니다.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예, 시간이 너무 아쉽습니다. 예, 또 물때가 오늘은 오후 물때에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래도, 예, 우리 전국에 계신 소장님들 있는 그대로 보여줍니다. 이제 제가 이제 피를 다 뺐기 때문에 못 가져오게 했습니다. 이제 발밑에다 놔두고 본인들이 알아서 피 빼고 이렇게 가져가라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쭉쭉 오늘 또 귀족고기가 제법 많이 나왔습니다. 자, 오늘 손님 고기로 민어만 이렇게 한 3마리 보입니다. 민어만 3마리. 예, 귀족고기. 이제 금년에 이틀 남았습니다. 이틀. 예, 내일 5일하고 6일 이렇게 나가고, 이제 7일부터는 방어낚시 갑니다. 방어. 예, 방어낚시 또 너무너무 또 재밌습니다. 예, 우리 방어낚시 또 이렇게 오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런 귀족고기와 방어낚시, 방어를 잡으러 오실 때는 어디로? 우리 바다낚시114 해마루로 꼭 예약하고 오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